LPGA 파운더스컵 그린 공략 세 번째 시간입니다. 13번부터 18번 홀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홀은 353야드 상대적으로 짧은 파4 홀입니다. 하지만 드라이버를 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것은요, 299야드까지는 드라이버가 충분히 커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세컨 샷의 난이도가 높아지는 홀이죠. 그렇기 때문에 짧지만 드라이버를 과감하게 공략을 해서 가급적이면 100야드 미만에 떨어진 볼, 상대적으로 때에 따라서는 50야드까지 그린 공략이 가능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약 100야드 지점 러프에서 한번 왼쪽에서 바라보았는데요. 왼쪽에서 공략을 하게 될 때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린 주변이 온통 벙커로 둘러싸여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의 그린 공략보다는 오른쪽이 쉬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상대적으로 알 수가 있겠죠. 그린은 앞에서 뒤까지 27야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프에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임팩트가 정확한 골퍼는 세울 수가 있습니다만 뒤에서부터 쓸려 말려 치는 골퍼들에게는 그린에서 볼을 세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린 중심에서 뒤쪽 화면의 오른쪽에 해당되죠. 그린은 내리막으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볼을 세우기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막 코스의 특성은 그린이 단단하면서 말라 있습니다. 볼이 많이 슬라이딩 형태로 미끄러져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에서 내리막에 대한 퍼팅 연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린의 특성을 읽을 필요가 있죠. 14번 홀은 175야드 파3 홀입니다. 그린 주변에는 3개 벙커가 있습니다. 특히 그린 앞쪽에 벙커가 2개가 있죠. 오른쪽에 해당됩니다. 화면에. 대부분 선택하는 클럽은 6번 아이언, 5번 아이언을 선택하게 되는데 약간의 맞바람에 따라서는 4번 아이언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린은 앞에서 뒤로 길게 늘어져 있죠. 38야드 지점까지 형성되었습니다. 그린은 2단 그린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약간 평지성입니다. 그린이 그렇기 때문에 그린에 떨어진 볼은 상대적으로 많이 뒤쪽으로 굴러가지는 않습니다. 정확한 임팩이 가장 중요시되는 그런 14번 홀의 모습이죠. 약간의 바람에 밀리기만 해도 오른쪽 벙커에서 그린 쪽의 벙커를 공략을 하게 되는데 뒤쪽에 핀이 있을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만 핀이 앞쪽에 있을 때는 오른쪽에 벙커는 내리막으로 형성되어진 벙커샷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을 갖게 됩니다.
화면에 보시는 그린 뒤쪽에서 촬영을 한 모습인데요. 뒤쪽 오른쪽 화면에 teeing ground 보면 왼쪽으로 흘러내리는 그린입니다. 와일드파이어 코스의 대부분의 그린 뒤쪽 왼쪽은 흘러내리게 디자인을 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핀의 왼쪽 뒤쪽이나 이렇게 형성되어 있을 때는 핀 공략을 아주 신중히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르막에 대한 퍼팅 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5번 홀은 525야드 파5 홀, 오른쪽에 189야드에서 217야드의 페어웨이 벙커가 두 개 있습니다. 티샷 하는데 부담을 줄 수 있는 그런 거리는 아니죠. 벙커를 충분히 넘길 수가 있습니다. 파5이기 때문에 드라이브를 충분히 쳐도 좌우의 장애물에 부담이 없습니다. 설사 페어웨이를 벗어난다 그래도 주변에는 많은 나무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과감한 공략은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충분히 하는 스윙으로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치고 기다리는 것은 균형을 잡는 일입니다. 자, 페어웨이 중심부터 살짝 오른쪽에서 잘 왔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그린을 보게 됩니다. 화면에 보시기에 그린 주변에는 멀리 보이지만 벙커가 그린 주변에만 4개, 앞에 3개, 총 7개의 벙커가 있습니다. 세컨 샷을 칠 때 부담되는 거리는 230야드부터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하지만 3우드를 약간만 왼쪽으로 치면 그린 핀 공략까지 50야드 미만에 남겨놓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을 때 주의할 상황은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에 불 때는 3우드보다는 조금 더 짧은 클럽에 의해서 공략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현재는 우리는 맞바람 상태의 3를 잡았습니다만은 100야드 전후에 남게 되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하지만 오른쪽 러프의 문제점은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볼이 발보다 높다라는 거죠. 충분히 짧게 잡고 백스윙을 충분히 하지 않으면 왼쪽 벙커에 빠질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 벙커에서 핀 공략이 쉬울 수가 있느냐? 모래 입자로 봐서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핀의 위치가 핀의 위치에 따라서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현재 화면에 보시는 것은 중간 정도의 난이도의 핀 공략을 하게 됩니다. 그린에 떨어진 볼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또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린 앞에서 핀 공략을 퍼팅으로 한번 시도를 해 보는데요. 약간의 화면의 왼쪽이 높은 지점이죠. 그러니까 그린 오른쪽이 상대적으로 높고 그린 중심에서 왼쪽이 높고 이렇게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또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린 티 쪽 왼쪽에 해당되는 화면의 오른쪽은 또 내리막 경사가 똑같은 특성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16번 홀은 312야드.
짧지만 뭔가 방향성이 없는 골퍼들에게는 점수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홀. 그렇기 때문에 3우드를 잡는 경우는 맞바람이 아닌 경우에는 하이브리드나 3우드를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3우드를 잡을 때 가장 이상적인 거리는 약 5, 60야드가 남게 되고요. 5, 60야드를 남기기 위해서 떨어뜨리는 거리는 240야드 전후입니다. 너무 짧게 끊어가게 되면 190야드에서 230야드의 오른쪽 벙커에 밀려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소심한 골퍼도 좋지가 않고요. 너무 과감한 골퍼도 이 홀에서는 안 좋습니다. 신중하고 정확한 거리를 보낼 수 있는 클럽 선택만이 이 홀이 쉬울 수 있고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골퍼들이 가장 어렵다고 보는 약 한 100야드 지점에서 한번 클럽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100야드 넘는 거리에서 짧게 잡고 핀 공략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합니다. 네, 페어웨이 벙커는 보시는 바와 같이 볼을 직접 타격을 하면 어떤 그린에서도 볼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잘 세웠네요. 한 3야드에서 버디 기회를 잡게 됩니다. 이와 같이 상황에 따라서 집중과 클럽과 기술적인 것이 가미가 되면 볼은 충분히 실망하지 않고 우리가 버디로 연결될 수가 있죠. 똑같이 이 홀도 그린 왼쪽 뒤쪽으로 흘러내리는 곳입니다. 2단 그린이고 32야드에서 17야드부터는 그린이 내리막으로 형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은 거리에서의 티잉 그라운드에서의 샷을 하는 파4는 그린 쪽으로 갈수록 어렵게 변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더 신중하지 않으면 점수를 잃어버리고요. 약간만 신중하게 되면 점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17번 홀은 156야드 파3 홀. 어렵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그린에 떨어진 볼은 대부분 뒤로 굴러갑니다. 그린은 앞에서 뒤까지 32야드뿐이 안 됩니다. 지도상으로나 보면 그린 중심까지 20야드까지는 오르막이 있어서 세울 것 같은데요. 그 오르막을 타고 넘어서 평평한 부분인 뒤쪽으로 굴러가는 경우가 아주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9번 아이언을 잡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8번 아이언을 공략을 해도 핀은 중심에 공략을 해도 볼은 뒤쪽에서 다시 내리막 형성에 공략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핀보다 15야드 정도, 핀의 위치에 따라 다르시겠습니다만은 짧게 잡는 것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TV 중계에서 가장 많이 보시는 장면이죠. 와일드파이어 코스의 18번 홀입니다. 420야드 파4 홀. 길지요. 똑바로 멀리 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왼쪽, 오른쪽에 페어웨이 벙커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왼쪽에 넘기는 것은 230야드고요. 오른쪽은 밀리면 230부터 280까지는 페어웨이 벙커에 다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빠지지 않는 전략은요, 백스윙을 충분히 가게 되고 마지막 홀은 대부분의 골퍼들이 지쳐 있습니다. 몸통 회전의 트랜지션을 빠르게 만들어서 피니시까지 가속도로 가야만 오른쪽에 밀리는 볼을 살려낼 수가 있겠죠. 자, 세컨 샷 지점에서 아이언을 선택을 해봤는데요. 정확한 임팩은 사막 코스에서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술입니다. 그린에서 볼을 가급적이면 세울 수 있죠. 하지만 18번 홀의 그린은 32야드입니다. 핀이 중심만 있다 해도 중심으로 핀을 공략을 하게 되면 그린 뒤쪽으로 볼은 굴러갈 수가 있습니다. 화면의 오른쪽 뒤쪽에 지금 안 보이는 부분이 바로 그렇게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중심에 있는 핀도 그린 앞으로 써야 되고요. 그린 앞에 있는 핀도 가급적이면 핀보다 짧게 쳐서 최악의 경우에는 어프로치로 승부를 거는 것이 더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린의 난이도는 많이 없는 편이죠. 하지만 단단한 것이 난이도입니다. 고맙습니다.